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합니다. 시월 이벤트는 구글 기프트카드 만원짜리 열두 장, 시월에 올라온 영상들에 달린 댓글 추첨을 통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당첨자 확인은 말일의 커뮤니티를 확인하세요. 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시월 이십일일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따른 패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업데이트 주요 내역은 용궁 삼 차 지역, 그리고 신규 보스 용왕, 그리고 신규 문파사냥터, 신규 동굴, 신규 사냥터, 고행 봉인의 방, 용궁 일 차 그리고 이 차 지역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내용들을 살펴보시죠. 신규 컨텐츠가 업데이트 되면서 용궁 삼 차 지역이 나왔습니다. 이쪽은 이제 암초지대, 소용돌이, 비명암 난파선 이렇게 나왔는데 이쪽은 아직 가보진 못해봤고, 소용돌이에서 지금 제가 사냥을 돌리고 있어요. 사냥을 돌리고 있는데 경험치 차이는 이거예요. 일반 소용돌이 사냥터 경험치, 일반 청, 청태 부관 사냥터 경험치, 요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차이 나죠. 이십 퍼센트 획득 경험치량만 봤을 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물론 누적되는 데이터나 뭐 한방 사냥이 안 되고 뭐 이런 젠을 못 말리고 이런 거에 따른 차이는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개별적으로 한 마리를 봤을 땐 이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물 이 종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난 여기 이것도 그래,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 봐요. 삼 차 지역 유물이 나왔는데 이 유물 퀘스트는 어디서 해야 되냐? 용궁 이 차 지역으로 가야 됩니다. 네. 아, 용궁 일 차, 이 차 지역으로 가야 돼요. 제가 퀘스트를 받아놨는데 신문왕에서 이게 이번에 나온 건데 까서 돌려보면 해마장군, 인어장군, 뭐 옆에 탭이 없어. 육백 이상 이런 게 없어요. 해파리굴, 문어장군, 해자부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결국에는 용궁 삼 차 유물 퀘스트를 깨려면 다시 내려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쌓여있었던 요력이 너무 높게 잡혔잖아요. 이제 요구하는 요력 수치도 꽤 높은 편. 아차, 요거 암초지대는 왜 경험치 말 안 해줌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여기는 육백이 넘어가면 경험치 페널티를 먹습니다. 그래서 소용돌이에서 사냥 속도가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태자 부관으로 다시 내려가셔야 될 거예요. 여기가 육백 넘어가면 페널티를 먹어서 경험치 체크가 좀 힘들었어요. 사냥터 난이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그리고 신규 아이템들이 나왔는데 이것도 말이 많아요. 이거 그냥 간략하게 얘기해서 뭐 능력치 볼 것도 없어. 어떻게 보면은 잘했다 싶기도 하지만 예리한 괴력선창이 너무 높게 나와버리면 용무기나 뭐 흑무기들 그런 것들이 너무 죽어버리니까 적당히 올라간 게 아니냐라고 볼 수는 있긴 한데 이건 양손무기입니다. 양손무기. 방패에서 올라가는 피해 저항이나 무장도 이런 것들 포기하고 끼는 양손무기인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지금 더 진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기에 대한, 깻무기를 끼고 있었던 사람들, 예리한 괴력선창을 존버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던 무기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방송 키기 전부터 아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드려야 되지, 그리고 방송을 키고 나서도 이야기를 해봤는데 야 이걸 또 어떻게 정리를 또 해드려야 되지 했는데 아, 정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유일하게 또 존버를 해볼 수 있는 건 예리한 괴력선창 각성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너무 멀리 기다려야 되는 것 같고, 그나마 가까운 존버는 삼 차 승급이지 않을까. 삼 차 승급에 이제 올라가는 스탯들이나 버프, 뭐 삼 차 승급의 힘 뭐 이런 것들이나 나오는 스킬들의 데미지가 조금 쓸만해져서 이 무기에 대한 차이를 어느 정도 메꾸면서 사냥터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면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젠. 자, 그리고 예리한 정방이 나왔는데 이거는 비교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정화의 방패를 살펴보시면 강화가 안 돼요. 근데 능력치가 뭐 이런 능력치들은 빼고 피해저항 백이라고 봅시다. 백. 자, 구 강, 구 강이면 강화 안 한 정화의 방패만도 못해요. 네, 피해 저항이 칠십밖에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십일 강을 때리면 오가 더 높아요. 오. 오가 더 높습니다. 피해 흡수도 오가 더 높아요. 아, 그리고 청룡 심판의 낫 이것도 보고 가자. 제가 한번 다녀와 봤어요. 용왕 연합 전체가 달려들어도 들어야 잡을 것 같은데 잡긴 메타임마다 다 잡긴 했어요. 메타임마다 다 잡긴 했는데 코스트가 넘사급이기도 하고 그리고 강화가 계승이 안 돼요. 어, 이것도 말이 안 되고 우선 렉이 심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청룡 심판의 낫에 대해서 좀 사기적인 능력치가 좀 붙어있죠. 바로 저 무기에서 청룡 마령참이 나가요. 이것도 십삼 강 기준으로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청룡 마령참이 나가요. 심판의 낫의 진정한 힘을 이끌어내어 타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를 입히고 체력 십오 퍼센트, 마력 십오 퍼센트를 회복한다. 재사용 대기 시간 십 초. 근데 큰일 났어. 용왕은 앱플레이어로 절대 플레이 불가능한 수준이고, 네, 일 분이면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저도 핸드폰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핸드폰도 최신형 핸드폰 아니면 또 아이패드 뭐 답도 없다고 해요. 그냥 튕기기 바쁘대요. 이제 치장화 아이템, 정화의 방패, 청해태자의 의복 이게 나왔는데 청해태자의 의복 요렇게 해서 나왔는데 그냥 파란색 도포 같아요. 어? 있다. 뭐 요런 느낌이네요. 자, 신규 보스. 제가 아까도 설명했다시피 뭐 입장 재료 같은 건 없었어요. 삼 단계만 클리어하면 들어올 수는 있다. 저보다 센 캐릭들, 막 효도 백사십 줄인데 피해저항 저보다 낮은 캐릭들, 그런 캐릭들은 불나방이에요. 불나방. 그냥 계속 부활비서 직부하던데. 뭐 처치 보상 뭐 이렇게 상자를 주는데 뭐 상자에서 뭐 이런 거 주는 거고, 보급 상자에서는 그냥 우리 북철왕 때처럼 그냥 물약을 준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그래서 전 이 부분 보면서 좀 불안한 건 영험한 고목, 진홍빛 은나무가지, 진홍빛 영험한 고목. 왠지 오검 재료가 오검 재료가 불안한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용무기 사검으로 존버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지겠죠. 네, 신규 문파 사냥터 이거는 뭐 아직 체험할 수는 없었지만 뭐 딱히 볼 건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신기루 던전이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신기루 던전이 정화의 방패 제작 재료 주는, 그리고 클리어했을 때 그 방패 도안 조각 이걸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 볼게요. 헛! 올라가서 보스 잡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난이도 들어가면 돼요. 멍 때리지 말고 최상급 난이도로 바로 들어가세요. 여기 보스가 젠되거든요. 이렇게 보스 몹들이 젠이 돼요. 네 마리였나? 어, 이 네 마리가 전부인가봐요. 각 난이도별로 보스들 나왔으니까 이제 잡고 자기가 갈 수 있는 난이도 어려움, 그냥 여기서 자동사냥 돌리시면 됩니다. 밑에서 말건 버프를 줘? 어? 버프 주세요. 어? 능력 부여자. 어... 지력 복세. 네. 아, 하다보면 나가? 아, 방금 꿍. 아, 십 초마다 필이야. 어, 지금 진백호는 터졌어. 아니, 설마 여기서 죽겠냐?
동기어진 첨이 어디 숨겨져 있나? 어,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보상은 들어왔겠지? 어, 다행이다. 보상은 들어왔네. 아씨. 아, 저 클리어 완료 보상을 안 받았나? 허허허허허. 정방은 다음에 만들면 되지. 정량 정방 며칠 늦게 만다고 내 게임 인생 달라지나? <clears throat> 기분 나빠서 나왔는데 정방 조각을 안 받고 나왔네. 아무튼 저걸 클리어하면 정방의 조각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사냥터 고행 나왔는데 이거는 그냥 구슬 모은 데라고 보시면 돼요. 구슬. 용궁에서 의문의 길 여기를 들어가면은 숨겨진 제단이 있습니다. 고행의 전당 여기 가시면은 뭐 이렇게 있어요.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는 각 그 숫자에 관련된 구슬을 주고, 여섯 번째는 일, 이, 삼 번 구슬을 주고, 일곱 번째는 사, 오 번 구슬을 줘요. 근데 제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돌려봤는데 아니면 그냥 던져놓고 돌리다가 이제 모자란 구슬들 파밍하러 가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슬은 엄청 잘 나와요. 구슬은 엄청 잘 나오고 이 모은 구슬로 봉인의 방 여기 가서 보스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삼 분 남았는데 용궁 의문의 길 숨겨진 제단에서 숨겨진 제단 엔피씨와 대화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가볼게요. 이 앞을 지나가려거든 합당한 대가가 필요하니 용궁의 전기 각 다섯 개씩 일, 이, 삼, 사, 오 드래곤볼을 모아오거라. 가져온 재물을 확인해보겠다. 모두 가지고 있군. 좋다. 들여보내주겠다. 여기 들어가면 이제 뭐하냐? 그냥 뭐 잡는 거래요. 잡아서 이제 여기 열한 시에 나오는 건가요? 태자, 어, 개장군 막 나왔어. 이러면 여기 나오는 걸 잡으면 되는 거야? 더 밑에가 있구나. 야, 올라와봐. 다 올라와. 역으로 했으니까 알아서 올라오겠지? 야, 이거 못할 것 같은데? 구슬 날린 것 같은데요? 이거 pvp 가능 지역인가요? 피브이피도 되는 것 같은데? 사람이 나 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몹한테 맞는 거야? 아! pvp 가능 지역이네? 저는 못 깨요. 안녕히 계세요. 아무튼 이렇게 하는 컨텐츠입니다. 봉인의 방에서 얘를 잡으면 이렇게 도안을 줘요. 의복 도안, 정화 비그. 이 보스들마다 주는 보상들이 조금 다르구나. 그리고 신규 이벤트들이 좀 있어요. 신규 이벤트 해봤자 그냥 복귀 출석 이렇게 주는데 출석 내용들 보면은 좀 탐탁지 않아요. 그전 복귀 보상이랑 다른 게 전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복귀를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오시면은 이거를 통해서 도움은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다른 이벤트들 한글날 세 번째 마지막 칭호죠. 일문추 칠십, 위력 칠십, 전리품 삼 퍼센트, 체력회복 향상 십. 이거 먹으러 가야지. 가자. 퀴즈를 풀 준비가 되었는가? 하, 보여준다. 또 나의 어? 전공 한때 지금은 또 공부를 안 해서 틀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보여준다. 퀴즈를 풀 준비가 되었는가? 예. 퀴즈를, 아, 시험증. 마찬가지로 시험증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섯 개의 문제를 끝까지 맞추면 특별한 선물을 주겠네. 시작하시죠 대왕님. 예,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생각하며 풀어보거라. 다음 중 띄어쓰기는 띄어쓰기. 그치. 주어 동사. 어?
아, 아 위에 답이 있었어? 아니야, 채팅 껐어. 채팅 꺼놨고. 자, 이제 됐겠지? 간다. 다음 중 띄어쓰기는 바보, 대왕님 바보 아니에요? 위에 답이 있네요. 띄어쓰기. 에이, 사람이 뭘로 보고. 다음 중 바른 띄어쓰기. 전년 대비, 전년 대비, 전년을 대비한다. 위에. 허허허. 근무 중, 근무 중, 근무 띄고 중. 허허허. 가볼 만한 곳, 가볼 만한 곳. 밑에 가볼, 가볼만 한 곳. 아, 씨발. 왜 틀리는 거야? 병신이야? 아니, 내가 머리로 안 풀어서 그런가? 컨닝해서 그래? 아이씨, 안경을 갖고 와야 되나? 아이, 요새 눈, 게임만 했더니 눈이 침침. 몇 명, 몇 띄고 명. 이건 족보에 없는데? 몇 띄고 명. 허허허. 전 세계, 전 세계, 전 세계. 허허허. 천원 어치, 천 원어치, 천 원어치. 허허허허. 다행이다. 대충 살펴보자면 지뢰진이 지뢰진 첨이 된 거, 신수 첨 기술이 내 방향 두 칸씩 밀어내면서 디버프를 거는 거, 쿨 타임은 삼 초. 그리고 마력 회복량이 늘어나고 본인 체력, 도사의 체력에 쉴드를 주는 거라고는 하는데 이게 아직 적용이 안 됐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도사 이제 패시브 버프 중에 한 가지에서 이동속도 오가 올라갑니다. 실질적으로 활용되는 건 지뢰진, 그리고 신수첨, 그리고 신령의 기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패시브니까 뭐 나머지 부분은 좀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상점은 뭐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도깨비 방망이가 나왔습니다. 네, 도깨비 방망이가 나왔고, 근데 우리가 예상과는 다르게 용궁유물 재료 상자는 주지 않습니다. 그전 도깨비 방망, 저번 달 도깨비 방망이랑 똑같고, 뭐 이제 팔각 복사경 요런 게 조금 추가된 거, 그런 것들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도깨비 방망이 패키지는 구매하지 않겠습니다. 네, 저한테 뭐 딱히 필요한 게 없고, 뭐 현금을 투자해서 푸보를 이렇게 마련할 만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당장 필요한 재료도 딱히 없고, 제일 킹받는 건 이거예요. 월간 신수 기운의 상자. 나는 이렇게 팔지는 상상도 못했어. 선 넘었지. 결국에 자기네들이 똑바로 개선하지 못하고 잘못된 거를 일 년 넘게 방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패키지가 이거라고 하면은 솔직히 기분은 좀 나쁘죠. 많이 주긴 한다만 이거는 조금 많이 주긴 해요. 솔직히 많이 주긴 하는데 이거를 돈 주고 사라니. 전 그래서 전 진짜 이거 이거 뭐 많이 살 필요 없어. 이거만 사도 금상 도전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거 안 사겠습니다. 저는 네, 저는 이거 기분이 나빠서 안 살래요. 그리고 신발 강화도 해야 되는데, 신발 강화도 해야 된단 말이지. 신발 강화도 해야 돼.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싶잖아, 그치? To be continue. 급발진 영상에서 보자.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